지금 싸워야 돼 그냥. 이 앞에 개피. 나이스.
아씨. 톡 갔어.
하나 더 빨아 그냥.
조심해라. 올라간데 시간 걸린다.
얘 개피인데.
안녕하세요. 어딘데?
잡았어.
아이, 나 쏘는 줄 알았네.
제 친구 있어 근데. 정신 차려야 돼.
아, 이건 신열이다 어.
앞에 있다. 정면 정면 정면. 얘 크랙. 얘 개피. 잡았고. 형 뒤, 형 바로 뒤, 형 바로 뒤. 걔 cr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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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ck. Nice.
예이.
스킬로 족쳤네. 나쁜 새끼. 잘했어 나쁜 새끼.
응, 예, 씨발로 칭찬하든지 욕을 하든지 하나만 해.
<laughs>
하루에 하나씩.
차 소리인데? 어, 형 차다.
차도 있어?
어.
어이, 녹진한 소리. 이 안에? 그렇네.
뭐지, 뉴비들인가 얘네? 형 바로 오른쪽에 크랙. 하나 더 기절. 잠깐 나 개피. 아 개피 잠깐만. 형 내 앞에 얘.
한 대 더. 나 피 얼마 없어. 쟤 딸피야.
오케이. 얘 어디야?
오른쪽. 오른쪽.
개피. 야.
아파요.
와, 킬 리더야 형 나. 와. I am kill leader.
응애.
저 응애는 가치가 시발로만가.
응.
역시 랑이 랑이요 해석장인 김신열 개쩐다.
차라리 호랑호랑 해줄래, 이 새끼야?
딸랑이 언어.
씨발. 맞아요. 안쪽에. 아, 씨.
기절. 실드 채우고.
음, 죄송합니다.
나 도망. 나 도망. 형도 도망. 형도 도망.
넉다운.
나이스.
아, 쉴드 없는데 이제 더 이상.
그래서 내가 처리해줄게.
그래.
아, 잠깐만. 형 개피지?
나
개피 살아.
나이스.
아.
해봤는데?
괜찮아. 총알 없는 거 일단 신경 쓰지 말고 도망쳐봐.
그래. 신열아, 도망갈래?
어? 안돼, 안돼. 지금 쓰면 안돼. 지금 포, 포, 포기 못해.
헤이.
어. 포기랑 나 취소인데.
포기 가능해.
말 뭐래.
포기할게. <laughs> 나의 목숨은 여기까지야.
그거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그건 아니고. 잠깐만, 형. 나 어떻게든 살아서 일단 와볼게.
응,
잠깐만. 탄약 파밍 좀 하고. 나 처치 됐다.
그래.
형 살아야 한다.
살아있어, 걱정 마.
어, 그럼 됐어.
갑자기 싸운다.
어, 잠깐만. 아, 개새끼들.
실드 충전 중이야.
거미 새끼들. 난 원 안에 들어가야 돼.
질것도 없네. 필드만 좀 빨고.
응.
여기 아까 앞집에서 연기 났거든? 안에 앞에 들어갔다.
사람 있어. 아, 안에 사람 있다. 저 족쳐야겠다. 와, 나한테로.
가는 중.
정면에 있는 애 쉴드 크랙. 그래, 나 쉴드 쳐야 돼, 형.
아우 씨.
천천히.
나 가지마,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.
어, 일단, 그 파밍, 일단 에이치피부터 채우고 가봐.
저기
기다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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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쉴드부터 채워. 형, 쉴드 없어. 형, 쉴드 없어.
얘도 쉴드가 빠져. 얼마 얘 조심해라.
응? 어. 얘네 어딘지 좀 확인 찾아야겠다. 잠깐만.
바깥쪽에 안 보인다.
얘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.
어. 아닌가?
한 명 개피.
그냥 나와.
형, 다 개피, 여기. 형, 다 개피, 다 개피. 나 쉴드 좀 채우고.
맞은 게 낫지 않아?
빠져도 답이 없어, 지금. 싸워야 돼, 그냥. 여기 앞에 개피. 나이스.
아씨. 못 갔어. 나이스?
이야! 얘네가 마지막이었네.
응.
우후! 예!
총 쏘고 싶어. 근데 총알이 없어.
나도 없어, 총알.
아, 진짜 힘들었다. 와, 스페이스바 눌러봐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<laughs> 예.
갑자기 십정색 방네.
아, 씨, 개빡세네.
꼴받네.
와, 딜량 이천칠백십이다.
예, 천일.
와, 형도 딜 많이 넣었는데? 천일이면? 잘했어. 오늘 처음 시작해가지고 아직 한 시간도 안 했는데 이 정도면 형 진짜 잘한 거야.
아, 됐다.
와.